네, 사모님 오늘 일찍 또 출조하셔서 이렇게 붕어와 함께 보여집니다. 어딘지 모르지만 긴 하천입니다. 여기가 어딜까요? 네, 여기가 바로 강원도예요. 강원도. 제가 사는 제 고향 강원도. 강원도 강릉. 강원도 강릉에도 제 특파원이 있어요. <laughs> 강원도 강릉이 제 고향인데 또 그쪽 남대천 쪽에 수로 낚시를 아침 일찍 오셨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아름다운 그림을 주시면서 고향 생각을 나게 만듭니다. 우리 최조사님. 얼굴은 한 번도 못 뵀지만 <laughs> 이렇게 같은 고향 분이라 또 이렇게 생각나서 강원도 강릉 남대천의 조항을 주십니다. 아, 강릉 뭐 시청인가 뭐 이런 풍경이라고 하는데 마을과 함께. 아, 여기도 봄이네요. 파래파래 싹이 돋아요. 와, 군이보다 싹이 더 많이 난 것 같아요. 군이는 어제 보니까 조금 밀어 올리던데 얘네들 버들 강아지들 같은 거. 너무 좋습니다. 강원도 강릉 남대천 조항을 안내합니다. 아, 쑥스럽네요. 갑자기 강릉 여기서 먼 곳 강원도 강릉 남대천. 여기 사모님이 더 최고야. 아침 새벽 일찍 나오셔가지고 아침 낚시하시면서 한 수 올렸습니다. 강원도 강릉 남대천 조항이었습니다. 예쁜 최여사의 고향 인근이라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.